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이럴 때라도 쓰지 언제 쓰겠어. 아, 나름 캐릭터도 다 돈 주고 뽑은 거란 말이야. 이 캐릭터들. 아니, 이 캐릭터들 다 하나하나 돈 주고 뽑은 것들인데 얘네들 안 쓰면 아깝잖아. 이 계정에만 들어간 돈이 지금 거의 한 2천만 원 돈인데. 이거 왠지 갇혀버린 숨령 얘 왠지 꺼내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제발. <laughs> 아이씨. 아유 씨, 자기 부하 쉴드 하나로 제대로 못 가냐. 어, 뭐야, 얘 지금 죽은 거야? 기절? 아, 죽은 건 아니네. 기절했네요. 말이 없고. <laughs> 웅. 얘도 못 열어주죠? 웅. <laughs> 한 놈은 기절했고 한 놈은 우웅거리고 한 놈은 우웅거리네. 이제 가면 갈수록 우가 하나씩 늘어나는 건가? 그러게요. 여기 약간 월쾌하는 것 같은 느낌은 드네요. 오, 뭐야 여기. 오, 진짜 도토리 같은 애들 막 실험하는 곳 아니야? 그러네. 지금까지 여기 들어오는 길에서 용을 계속 잡아놨었으니까 용 갖다가 실험하는 거 맞겠네. 근데 사실 그런 실험하면은 도토레 말고는 떠오르는 애가 없기는 한데 또 도토레 너야? 아니, 카피타노는 이런 거를 막진 않겠죠 당연히. 왜냐하면은 우인단 집행관들끼리는 서로 독립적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산다면서. 얘네들 뭐라고 하는지 좀 얘기를 한번 들어볼까? 누가 이런 일을 벌였는지 왠지 얘기 걸면은 알 수 있을 것 같기도 해. 나 나가고 싶어. 누가 널 이렇게 만들었냐고 이 새끼야. <laughs> 뭔가 도토레 얘기는 따로 없는 것 같은데? 모노코노프님이라고 나오는 거 보니까 뭐 도토레 수하일 수도 있고 잘은 모르겠네요. 그러면은 미안해. 미안해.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숨령 통구이가 되어버렸잖아. 왜 재료는 안 주냐고? 용암으로 빠졌잖아. 같이 재료도 녹아 없어졌겠지. 뭐야 얘. 혹시 제가 지금 최종 보스라고 나온 거야? 그 지방전설에서 나오는 그 페차리콘가 뭔가 하는 걔 아님? 아니 존나 약하네 진짜로. 나름 초전도 반각까지 되어있는 애한테 씨 5만 딜이 뭐냐? 아무리 크리가 안 떴다고 해도 그렇지. 그러니까 자체 하드 모드 하고 있어요. 그냥 그러려니 하세요. 이럴 때라도 쓰지 언제 쓰겠어. 아, 나름 캐릭터도 다 돈 주고 뽑은 거란 말이야. 이 캐릭터들. 아니, 이 캐릭터들 다 하나하나 돈 주고 뽑은 것들인데 얘네들 안 쓰면 아깝잖아. 이 계정에만 들어간 돈이 지금 거의 한 2천만 원 돈인데. 우리 아이스크림 보이 중훈. 은근 중훈 꽤 재밌긴 해. 오, 얘 센데? 야, 타당 12,000씩 떴어. 야, 유라보다 얘가 더 센 것 같은데. <laughs> 와, 씨, 방금 봤어요? 17,000, 17,000, 17,000. 왜 세지? 아, 근데 이게 지금 발사대가 좋아가지고 그런 것도 있어요. 푸리나 같은 애를 넣어가지고 해봅시다. 얘는 딱 룩적으로만 봤었을 때는 진짜로 재래대검이 정말 잘 어울려. 근데 그 재래대검도 레벨업 하기 전에 재래대검 1레벨짜리 재래대검 있잖아. 이게 존나 잘 어울리거든? 아니면 이런 거 잘 어울리지. <laughs> 냉동 참치 진짜 존나 잘 어울리지 않아? 원소 폭발로 주는 피해 증가네. 이거 그냥 쓸까? 효과도 괜찮아. 가자 냉동 참치. 버프 걸어주고 푸리나 신압.
와, 방금 타당 2만이었어. 봤어요? 야, 중은 재밌다. 나름 게다가 이제 스킬 뭐 delay 같은 것도 막 그렇게 크지 않아가지고 생각보다 시원시원하단 말이야. 그래서 중은 재밌거든요. 이 콜라피스가 모으기 싫어가지고 얘를 안 키우고 있었어. <laughs> 서리액은 열심히 모아놨는데 콜라피스는 모으기가 너무 싫더라고. 근데 이거 웃긴 게 뭔지 알아요? 이 서리의 핵을 20개 모았던 게 약 2년 전이야. <laughs> 그 뒤로 콜라피스 모으기 싫어가지고 안 키우고 있었어. 2년 동안 13개 모으셨군요. 아니에요. 2년 동안 하나도 안 모은 거예요. 그 전에도 13개였거든. 그냥 지금 모을까? 업데이트 되면서 모으기도 쉬워졌잖아. 여기 가가지고 채집 누르면 바로 여기 나오잖아요. 뭔가 리월에서 캐는 재료들이 좀 개 같은 것들이 많아. 야, 나타 파밍하다 갑자기 주문재료 캐려 오는 사람은 도대체 이게 뭔 컨텐츠야 이게. 좋았어. 아, 드디어 2년 동안 묵혀뒀던 서리의 핵 드디어 씁니다. 아, 씨. 아, 진짜. 아, 최근에 실로닌 키운다고 모라를 좀 많이 쓰긴 했어요. 실로닌 원소 전투 스킬도 10레벨까지 찍어가지고 거기에서 진짜 많이 들어갔어. 한 20개 정도만. 아, 됐다 됐다 됐다. 근데 이렇게 해서 레벨업을 시키고 나면은 모라가 3만 모라가 남습니다. <laughs> 육성하기 힘들다 진짜로. 종려네. <laughs> 난 모라가 단 한 번도 모인 적이 없는 것 같아 지금 생각해보면은. 아니, 캐릭터를 죄다 90레벨을 찍으려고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여기 알베도 뒤쪽으로만 다 80레벨이고 이 앞으로 다 90레벨이거든요. 엠버 앞쪽으로 다 90레벨이거든. 몰라, 그냥 약간 레벨 키우는 거에 중독돼가지고 여기에 다 썼어. 신염도 90렙. 약간 좀 쓰레기 같은 애들 90렙으로 키워주는 게 그런 재미가 있나봐. 인장 안 쓰는 나라에서 모라로 바꾸라고요? 지금 있을까? 아니 뭐 얼마나 모였는지는 모르겠어. 인장이 뭐 모일만한 일이 있었을까? 이미 다 바꿨을 것 같은데. 아, 있네, 있다, 있다, 있다. 오, 있네. 오, 생각보다 좀 있네. 좋다, 좋다. 중훈이 한번 키워봐야겠다. 아니, 재밌더라고. 게다가 요놈의 참치대검도 되게 잘 어울리잖아, 얘랑. 안 어울린다고? 아니, 이거 개 잘 어울리지 않아? 아니, 이게 안 어울린다고? 아니, 이거 참치 어울리는 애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일단은 얘 어울리고, 사유 은근 어울리고, 아, 그리고 이제 다이루크도 나름 어울리긴 합니다. 왜냐하면 다이루크 같은 경우에는 궁 쓰면은 불붙은 냉동참치 타닥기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그런 컨셉으로 쓸 수 있어가지고 얘는 재밌어 그게. 저기 마침 재밌을 것 같은 녀석이 있다. 제 쉴드 나오기 전에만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와, 잡았어. <laughs> 다이루크도 못 잡던 거, 타르탈리아도 못 잡던 거, 유라도 못 잡던 거, 중훈이 선에서 다 해결. 유라보다 더 세 보인다는 나쁜 말은 하면 안 되겠죠. 왜 그게 나쁜 말이야? 중훈 단점 파츠 3개가 비싸다고? 그렇긴 해. 사성을 위해서 지금 5성 캐릭터 3마리가 모여있는 게 이게 말이 되냐? 신화가 심지어 시장에 잘 나오지도 않음. 범용성이 그렇게 넓은 캐릭터도 아닌데 자주 나오지도 않아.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호요버스 입장에서는 별로 어차피 매출 많이 나오는 캐릭터도 아닌데 굳이 얘를 복각시킬 필요가 있을까? 인기 많고 많이 쓰는 캐릭터 그런 애들 내가지고 매출 벌어먹는 게 더 낫겠죠.
자, 근데 이거 발사대가 버프 안 걸어주면 그렇게까지 세진 않네요. 데미지 차이 2배 이상 난다. 그냥 발사대가 존나 좋은 거로. 물론 파츠가 좋은 것도 맞기는 하지만 이 게임은 어차피 서포터 게임이에요. 아무리 딜러가 존나 세봤자 웬만한 캐릭터들은 그런 서포터들의 힘을 빌리지 않으면은 셀 수 없는 게 이 게임 구조가 그렇다. 뉴비가 존나게 특이한 거예요. 확실한 거는 유라보다는 좋아. 아, 근데 유라 이제 상향 좀 해줘야 되지 않나? 유라 상향한다고 뭐라고 할 사람들은 없지 않을까? 드디어 해줄 때 됐구나. 아, 드디어 해주는구나. 그래, 그동안 고생 많았다. 이런 식으로 격려해줄 것 같은데. 아. 와, 평타 2만씩. <laughs> 아니, 근데 더 웃긴 게 뭔 줄 알아? 얘 평타 레벨 2라서 이게 더 올리면 더 세지는 거 아니야? 아, 맞아. 그리고 지금 빨리빨리 모험을 해야 되는 이유. 아, 빨리까지는 아니기는 해요. 남은 기간이 80일이어가지고 맵 탐사했었을 때 주는 원석이 있기 때문에 이 기간 안에는 하는 게 좋겠죠. 10법 할 수 있다. 치오리나 한번 돌려볼까? 아, 뭔가 치오리도 지금 없다 보니까 마비카 기다리심. 그러니까 스택 쌓는다고 생각하고 하는 거지. 40이나 쌓여있네? 얍. 사성이 진짜 맛없긴. 와, 뭐야! 오케이. 와.
치오리 부티크의 사장이지.
자, 아무튼 치오리 나왔고. 그래, 뭐 치오리 예쁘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방금 내가 중은 키우면서 골드를 좀 많이 쓰긴 했거든. 재화나 이런 것들이 많이 부족하기는 해 지금. 뭐라 아까 다 증발시켰잖아. 돌파 소재가 부족합니다. 아, 이것도 언제 파밍하고 있어. 이거 하필 또 재료를 써도 이걸 쓰냐. 아, 코어 껍데기 이거 진짜 파밍하기 개짜증나는 재료 중에 하나인데, 이게 정령 새끼들이 짜증나는 게 죽었을 때 피를 0으로 만드는 것보다 그 0 만들었을 때 터질 때까지 그 시간이 더 오래 걸려. 그래가지고 개빡치는 몹들이잖아. 비어있던 곳 하나 채워졌죠. 에밀리, 키니치, 소 딱 이렇게 3개 없다. 치오리 얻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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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